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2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이용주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창세전에 택하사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들 되게 하시고 그 귀한 자리로 이 귀한 자리로 인도하여 주사 주님을 깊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님을 저희들의 심령에 함께하게 하사 저희들 또한 거룩하게 하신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의 뜻대로 살던 옛모습, 저희의 옛모습을 내려놓고 모든 것 주님께 묻고 순종하며 새 사람으로 부족함 없이 거듭나고 새롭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국성경신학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교를 위해 헌신하고 계시고 30개 개척을 위해 힘쓰고 계신 이창숙 설립자님과 에스더 목사님과 김성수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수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한 우리 신학생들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고 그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까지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저희들 성경대로 연구하고 성경대로 실천하고 성경대로 가르칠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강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저희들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가실 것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실 전영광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하늘의 신령한 능력으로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사 듣는 저희들 심령을 옥토와 같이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셨고 깨닫게 하사 삶 속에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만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전영광 목사님 나오셔서 믿음으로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단에 섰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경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빛이 되게 하셔서 그 빛을 쫓아가고 말씀이 생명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보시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과 확신과 신념은 분명히 다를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말씀, 이 믿음이 무엇인가 한번 이 시간 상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 나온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있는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할 때 그 첫 번의 그 믿음이 무엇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성경 한 권이고 이건 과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의 시간 속에서는 과거입니다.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너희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하신 것. 우리가 미래를 두고 기도할 때도 받은 줄로 믿으라, 과거에 두고 확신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성경은, 우리 신앙인은, 그리스도인은 사실을 믿는 종교입니다. 그 사실, 과거에 일어났던 그 사실을 믿음으로 인하여 그 믿음이 생명이 돼서 그 생명을 바탕으로 믿음에 이르는 그 신앙이 우리 기독교 신앙이고 우리의 삶의 신앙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인물들을 통해서 그 믿음에 대해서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 마태복음 19장 말씀에 보면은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영생이 무엇이냐? 제가 보니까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시는 걸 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분명한데 영생은 무엇입니까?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율법을 이야기하니까 율법을 다 지켰다고 얘기합니다. 율법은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열심과 내 노력으로 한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걸 믿음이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있는 걸 다 내어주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예수가 말씀하신 그 믿음은 무엇이냐? 내 노력, 내 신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 모든 것을 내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과거 사실인 것을 믿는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다 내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믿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나아가지만 무엇을 믿느냐? 우리가 은사와 이적과 표적을 쫓아가는 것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올 때 자기의 목적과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은 예수를 따르지 못했습니다. 전부 다 떠나갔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 또한 예수께 나와서 분명 당신의 표적을 보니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명한데 영생은 무엇입니까? 또 묻습니다. 그러니까 다 내어주라고 니고데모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하는지. 근데 우리의 믿음은 사실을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그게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사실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일어날 일을 믿고 앞으로 일어날 그런 소망을 믿음이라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사실을 믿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은 시작되는 것이고 그 믿음이 살아서 역사할 때 우리가 영생으로 나아가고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시고 나서 갈릴리 바닷가에 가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밤새도록 고생했지만 못 잡았어요. 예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깊은 데로 가라. 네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래서 153마리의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요? 누가 고기를 잡았다. 어느 방향으로 배를 젓고 갔다. 깊은 곳이 어디다? 갈릴리 바닷가의 깊은 곳이 어디쯤이다? 베드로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다는데 그 위치가 아마 이 정도 될 것이다. 갈릴리 바닷가에 깊은 곳을 찾고 베드로가 던졌던 그 위치를 찾고 그렇게 해서 고기를 잡고자 하고 우리의 신앙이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내가 주님께 은사를 원하는가? 영권, 인권, 물권을 원하는 삶을 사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신앙은, 그 믿음은 무엇이냐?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두 배 가득 채울 만한 양을 한 그물에 잡아서 그물이 찢어질 만큼 그 고기를 갖고 나오는데 예수를 보게 됩니다. 많이 잡았느냐? 고기를 잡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배와 고기를 다 버려두고 예수께 달려갑니다. 정녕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베드로가 보여준 것이죠. 우린 오직 예수를 바라보는 신앙과 믿음이 생명이 있는 신앙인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 믿음과 그 신앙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 신앙 안에서 이루려 하고 얻으려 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 믿음을 확신해 가지려고 하고 내 삶을 통해서 내 체험을 통해서 느끼려 하고 하는 것은 도마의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손가락에 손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손을 찔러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 그렇지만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바울이 말한 것처럼 네가 영으로 시작해서 너희들의 믿음이 육으로 끝나 마치겠느냐. 우리는 근거 있는 믿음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성경에서는 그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믿음을 원하고 계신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기도할 때 기도 제목에 매달려서 내 원하는 것을 얻고자 내 성취하고자 하는 것을 얻으려 하고 우리는 도마와 같은 믿음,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려 했을 때와 니고데모와 부자 청년의 믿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성경의 각종 여기 나와 있는 성경 구약의 창세기에 나와 있는 각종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나를 부인할 수 있는 그 신앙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것을 다 내려놓고 주께 맡기고 베드로가 그 잡은 고기와 배를 다 내버려 두고 예수만 바라보고 뛰어갔듯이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이 한국성경신학교에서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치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공부하고 우리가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고자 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알고자 하는 그 말씀을 진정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느낌으로가 아니라 내 원하는 것으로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심어주고자 하시는 것을, 그 생명을 이 한국성경신학교에서 심어지게 하시고 자라게 하셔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로 만들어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양 드리면서 준비하신 귀한 헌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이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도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김에스더 목사님께서 광고하시겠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우리 전영광 목사님한테 자, 주께 맡기고 믿음으로 하라고 하셨는데, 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우리 전영광 목사님께 박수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우리 양진우 교수님 시간에 말씀들을 다 하셨는데, 자, 너무나 감동적이고 저에서 막 뒤에서 눈물 났잖아요. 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애쓰셨다고 여태까지 하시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 너무 잘하셨다고 하트 날려주시고 최고라고 해주시고 사랑한다 해주시고, 자, 격려의 박수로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모두 다, 모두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또 양진우 교수님이 또 한 말씀, 핵심적인 말씀을 하셨잖아요. 기독교인들이 신뢰도가 정말 너무너무 낮은데 밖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말고 오늘 그분들은 기독교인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사역자들이에요. 그분들을 다루어야 할 그런 사람들인데 그것을 내가 똑바로 하고 있는가, 그것을 다 자기 자신을 돌로 이렇게 뒤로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정말 정말 나 한 사람이 학교에서 제대로 하고 있는가, 그거 한 가지를 보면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광고는 여기 다 나와 있고, 여러분 또 이게 또 영어로 써진 거 아니고 자, 한글로 써졌으니까 우리가 또 잘 읽을 수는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또 22일 수요일 날은 어떤 무슨 날이에요? 그거 봐요. 우리 지금 이제 그날부터 사순절 기간이 들어가는 날이에요. 정말 겸손하게 막힌 담을 허무신 정말 예수님 그 화목의 사역을 본받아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벽을 다 허물고 어떻게 해요? 이제 그런 모든 것을 성전을 지어갈 수 있는 여러분 선지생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다 두고 우리가 인종, 세대 모든 차별을 두지 말고, 지금 세계 나라가 어떻게 돼요? 막 지진으로 인해서 모든 다른 나라 그런 거 그런 데 가서 기도해 주는 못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해 주면서 그런 것이 잘 마무리해 질 수 있도록, 이 전쟁 같은 이 시대에 우리가 그 전쟁을 우리가 능히 이겨서 나중에 이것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값비싼 정말 희생, 바로 하나님 십자가의 그런 사랑, 그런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정말 이 시간, 이 기간 동안에 정말 내가 알아야, 정말 가슴 깊이 속에서 알아서 사순절 기간이 나의 앉을 정말 자리가 학교잖아요. 여기는 학교에 앉을 자리인지 쓸 자리인지 정말 자기 자리에서 일터에서 사역의 현장에서 값진 헌신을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정말 최고의 사명자들이 이곳에서 저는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늘 우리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한국성경신학교, 자, 우리 교훈 한번 해볼게요.
성경대로 실천하자, 성경대로 가르치자. 그것이 항상 한국성경신학교 신대원 이 학술원 이곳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앞으로 그런 분들이 여기서 최고의 어디 누구 출신이 아닌 한국성경신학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 마치겠습니다.
전영광 목사님께서 헌금기도와 축도하심으로 채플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다 주님 것이요 주로 인해서 나오지 않은 것이 없으며 모든 것이 주께로 가나이다. 우리가 온전히 주께 맡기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축복의 손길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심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